사진 출처, 근로자가 육아휴직 중인 모습 챗 gpt 생성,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환노위는 9월 12일 육아 지원 확대와 근로자 보호를 강화하는 법안을 비롯해 환경 보호를 위한 다양한 법안 10건을 의결했다. 육아휴직 기간 1년 6개월로 확대. 맞돌봄 문화 정착 기대. 환노위가 의결한 육아지원 3법 중 하나인 남녀 고용평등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부모의 육아휴직 기간을 기존 1년에서 1년 6개월로 연장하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대상 자녀의 연령을 8세에서 12세로 상향했다. 이와 함께 배우자 출산휴가 기간도 10일에서 20일로 확대됐다. 이러한 변화는 맞돌봄 문화를 촉진하고 자녀 양육으로 인한 경력 단절 문제를 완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임금 체불 방지 강화 상습 체불 사업주 제재 근로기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상습 임금 체불 사업주에 대한 신용제재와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도입을 포함하여 임금 체불 문제 해결을 위한 강력한 법적 조치를 마련했다. 또한 체불 사업주의 명단을 공개하고 출국 금지를 요청할 수 있는 규정도 포함되어 있어 근로자의 권익 보호가 강화될 전망이다. 환경영향평가 사업별로 맞춤형 절차 도입. 환경보호를 위한 환경영향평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환경영향평가 절차를 사업의 환경적 영향을 고려하여 차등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로 인해 대규모 사업뿐 아니라 소규모 사업까지도 보다 정밀한 환경검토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평가 대상에 따른 보다 적절한 절차가 적용될 전망이다. 이번 법안들은 부모의 양육 부담을 줄이고 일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하는 동시에 근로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며 환경보호에 대한 철저한 검토를 통해 지속가능한 사회로의 전환을 도모하고 있다. 국회 환노위가 의결한 10건의 법안은 육아 지원과 근로자 보호 환경평가 강화라는 측면에서 사회적 안전망을 확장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앞으로 이 법안들이 실제적으로 구현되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된다.